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을 만났습니다. 트럼프 당선인이 한국과 관련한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. 일본 총리와는 정상회동 조율까지 하는 상황에서 이른바 한국 패싱이 굳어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. 워싱턴 정강현 특파원입니다.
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마러라고 리조트에서 트럼프 당선인을 만나 십 분에서 십오 분가량 직접 대화를 나눴다고 밝혔습니다. 정치권은 물론 재계 인사들 가운데서도 정 회장은 미 대선 이후 트럼프 당선인을 만난 사실상의 첫 주요 인사입니다. 정 회장은 트럼프가 한국과 관련한 언급을 했느냐는 질문에 특별히 언급한 부분은 없었다면서도 트럼프 당선인이 여러 가지 물어본 것은 있다고 전했습니다. 정 회장이 구체적인 대화 내용을 밝히지 않은 만큼 트럼프가 대화 도중 어떤 질문을 했는지는 불분명합니다.
트럼프 패싱, 또 윤석열 싸우는 거 아닐까요?